안녕하세요. 예, 저는 경주시 문정헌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경주시청 문화예술과 서상훈이라고 합니다. 황남동 상인들과 상생하겠다는 그 취지에 맞게 황남동 상권과 경주시 그리고 이번에 공연하실 밴드분들과 황남동 카니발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축제가 되기를 희망하고요. 경주시 전체를 대표하는 전국적인 축제 행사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문정헌은 경주 황리단길 입구 맞은편에 있는 한옥 북카페입니다. 2012년 경주시에서 국제펜 세계대회가 개최되었고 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경주시에서 문정헌을 조성하여 현재까지 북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문학을 상징하는 글월 문, 문정헌 뒤편에 있는 신라시대부터 있었던 우물을 상징하는 우물정, 그리고 집 헌자를 사용하여서 문학이 샘솟는 우물이 있는 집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멋스러운 풍경을 갖고 있는 문정헌에서 윈디시티 밴드가 공연을 합니다. 10월 1일 오후 5시에서 6시 이 시간대에 문정헌을 방문하셔서 윈디시티의 멋진 공연을 보시면서 문정헌에서 근사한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황남동 카니발 화이팅!